안녕하세요. 노사장입니다. 오늘은 11월 제철 꼬막으로 꼬막 비빔밥 만들어 볼게요. 구독! 벌교 꼬막 1kg 준비했고요. 굵은 소금을 넣고 바락바락 씻어줄게요. 1리터 넣어줄게요. 굵은 소금 한 스푼, 식초 반 스푼 넣어주시고요. 여기에 쇠수저를 담가주는데요. 쇠수저에 있는 철 성분과 소금기 그리고 식초의 산성 성분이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해감을 빠르게 도와줍니다. 그리고 검정 비닐로 덮어줘요. 검정 비닐을 덮는 이유는요, 꼬막이 어두우면 밤인 줄 알고 적으로부터 공격을 안 받는다고 생각해서 뽀글뽀글 숨을 쉬어서 해감을 빠르게 한다고 합니다. 해감을 할 동안 양념을 준비할게요. 꼬막 1kg에 들어가는 채소 썰어볼게요. 양파 반 개를 심은 제거해주고요. 청양고추는 1개 반 정도 다져줄게요. 쪽파는 2뿌리 정도 다져줄게요. 대파보다 양념에 생으로 들어가는 거라 쪽파로 하시는 게 훨씬 맛있어요. 자, 피를 맑게 해주는 부추는 20g 정도인데요. 한 줌 정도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미나리도 조금 준비해 줄게요. 꼬막 비빔밥에 아삭하게 씹히게. 미나리는 채소랑 양념에 미리 버무려 놓지 않고요. 따로 뒀다가 꼬막을 넣고 마지막에 아삭하게 드시게 해줄게요. 야채에 이제 양념 넣어줄게요. 간장 5스푼, 고춧가루 5스푼, 통깨 2스푼, 그리고 마늘 1스푼, 설탕 1스푼, 참기름 1스푼 넣어줄게요. 이렇게 비벼서 꼬막을 삶은 동안 방치해 두시면 지금은 되직하지만 조금 있다가는 야채에서 즙이 나와서 먹음직스럽게 변해 있어요. 꼬막 끓일 때 물 1리터 넣고요. 청양고추로 소독의 느낌으로 넣어주고 꿀을 2스푼 넣어줘요. 꿀은 흡수성이 있어서 꼬막을 촉촉하게 해주고요. 꿀의 단백질은 꼬막의 비린내를 제거해줘요. 그리고 은은한 단맛이 감칠맛도 상승시켜줘요. 끓기 전부터 넣어서 꼬막이 수축하지 않게 탱탱하게 삶아줄 수 있게 해주고요. 기포가 올라오기 시작하면 한쪽 방향으로 저어서 꼬막살이 껍질의 한 부분에 붙어서 나중에 떼기 쉽게 만들어 줄게요. 기포가 올라오기 시작해서 저어줄게요. 애기가 너무 깨끗하네요. <laughs> 1, 2분 지나서 두세 개 정도 입을 벌리면 그때 불을 꺼주고 꺼내줄게요. 아직은 모두가 입을 꼭 다물고 있어요.
두세 개 입을 벌려서 꼬막 건져냈어요. 이제 꼬막 식혀서 까줄게요. 아, 꼬막 이러다 정들겠어. 자, 이제 꼬막에 양념 묻혀줄게요. 꼬막에 양념 주고 미나리. 꼬막 비빔밥 완성되었어요. 남은 양념은 밥에 비벼줬고요. 11월 제철 꼬막으로 맛있는 비빔밥 해드세요.